스토킹 아닌 스토킹.
그렇죠.
적어도 이틀에 한 번은 정말 밤 11시부터 거의 2시 반, 그러니까 3시 사이 이때 막 전화 불이 나게 오시는 분들 있고 뭐 술을 마시자.
네. 네.
저 술 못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드릴 질문이 사실 뭐 주제는 아직 제가 못 정했는데 일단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어쨌든 간에 이 유튜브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네네.
유튜브도 그렇고 지금 뭐 여기 채널의 하단에 보면은 또 설명란에 뭐 인스타도 계시고 인스타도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이런 활동을 하면서 시청자들과 소통을 하는 거잖아요, 아무튼 간에.
네. 네.
근데 그런 활동을 하면서 좀 생긴 변화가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일단은 그냥 손님 인원이 많이 늘어났냐?
네.
그러면 저는 원래랑 비슷해요. 그리고 제가 뭐 하루에 뭐 10분, 100분 온다고 다 보는 게 아니고 예약제로 되어 있고 조금 초과해서 볼 때도 있고 하지만 저는 뭐 손님이 확 늘어났다 이렇지는 않아요, 사실.
네. 네. 그러면 사실 이 유튜브나 인스타로 활동을 하시면 어쨌든 간에 구체적인 선생님의 주소는 아니지만 선생님의 주소와 선생님 어디 계시는지 그리고 선생님 핸드폰 번호가 사실 이제 나가잖아요.
네. 네. 예, 이거 일하는 일폰 번호는 올라가 있으니까 카카오톡 꽃대신은 상담자가 받지만 통화는 아직 못하게 되어 있고 휴대폰 번호는 제가 연락을 받아요, 지금까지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네이버 들어가도 거기는 번호가 노출은 아닌데 연동되게 이미 예전부터 되어 있어서.
네. 네. 이게 사실 번호가 노출되다 보면은 굉장히 조금 장난, 뭐 진지하게 정말 간절하게 원하셔서 예약을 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지만 장난 전화도 있을 것 같거든요, 사실.
예. 네. 많아요.
그쵸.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이나 뭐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이런 거, 카카오 스토리 이런 거 할 때보다 유튜브를 하고 사실 좀 더 많이 심해졌는데, 제가 어차피 이게 예약 받는 전화는요, 저녁에부터 아침 일찍까지는 어차피 무음으로 자동으로 꺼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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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벨이 울린다고 해도.
네.
그리고 밤에 뭐 손님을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술 마신 남자분들이 <laughs> 예약하면 이렇게 오타났다 연락 왔다가 막 이러고 예약했다가도 이러셔가지고 그런 경우는 죄송하지만 제가 중간에 그냥 취소를 하듯이 하고 차단을 한 분이 한 두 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스토킹 아닌 스토킹.
그렇죠.
적어도 이틀에 한 번은 정말 밤 11시부터 거의 2시 반, 그러니까 3시 사이 이때 막 전화 불이 나게 오시는 분들 있고 뭐 술을 마시자.
네. 네.
저 술 못해요.
그리고 성별이 여자잖아요.
네.
여자다 보니까 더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불편하게 하는 남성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오전도 너무 일찍 손님 남자분 안 받고요.
네.
그리고 낮에까지만 받아요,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저녁에 못 오세요, 이제는. 못 오신 지 꽤 됐고 시간을 더 줄였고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라 그렇게 된 거죠.
왜냐? 네.
어쩔 수 없어, 그런 분들 때문에. 사람 일은 항상 모르기 때문에, 그쵸? 여기 캡스 뭐 CCTV 다 있고, 그리고 신당 마노스가 따로 있어도 바로 동생이 내려올 수도 있고, 그리고 주변으로 제 애기는 뭐 대기하시는 남자분 있고 다 있긴 있어요.
네. 네.
장난하려는 생각 하지 마시고.
네.
아니, 한동안 저 장난 아니었잖아요. 근데 PD님한테도 막 전화 오고 전지 알고 저한테 말을 못 해주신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그 내용도.
네, 굉장히 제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저는 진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게 이 영상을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경고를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저희가 선생님이랑 저랑 좋게 인터뷰를 하고는 있지만 사실 저는 경고를 하는 거예요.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러면 번호나 이런 것들이 어쨌든 간에 다 증거 자료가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신고 처리를 하던 뭐 더욱더 심한 집착을 한다면은 뭐 경찰서에서 보게 되겠죠.
네. 네.
그렇죠? 아무튼 유튜브 활동은 계속 하실 거죠? 해주실 거죠?
네네.
선생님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많아요, 사실.
에휴, 뭐 좋아하시는 분들 보시면 되고 싫으시면은 안 보시면 되는 거고.
네. 네.
이게 딴 게 아니고 보고 하는 것도 저도 다른 분들 뭐 의학 유튜브도 보고 하잖아요. 제가 좋아서 보는 거고, 그리고 좋으면은 저도 좋아요를 누르고 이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어쨌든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일단은 감사합니다.
좋게 좋게. 아, 예, 그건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